유로파 유니버설리스 사 조선 더블유씨 도전. 자, 이제 천육백 년대를 눈앞에 두고 있죠. 천오백구십칠 년 십이월, 이제 이 년 뒤면은 천육백 년대인데 가보도록 합시다. 그러니까 세계무역 나오겠네? 세계무역 먹을 수 있나? 못 먹을 것 같은데? 일단 뭐 가보죠. 자, 현재 명나라와 전쟁 진행 중인데 이십일, 오, 항저우 쪽에서 다 끌어오면은 가능할지도? 어, 항저우 쪽에서 끌어, 싹 끌어오면은 가능할 것도 같고. 삼십육. 와, 근데 진짜 버프 많이 받았다. 콘스탄티노플 무역로도 버프 많이 받았네. 삼십육? 지역이 삼십육? 육십? <laughs> 어허? 육십이요? 미친, 명나라세요? 어떻게 육십이 나와? 잠깐만, 프랑스가, 프랑스 여기서 안 먹고 있니? 아, 프랑, 아닌데, 프랑스 먹고 있는데? 이거 어떻게, 어떻게 육십이 나와? 삼십이, 뭐 정상적이고. 그 위에서 십육을 끌어오고 있다고 지금? 아니, 여기서 십육이 안, 십구가 안 나올 텐데? 여기서 십구가 안 나올 텐데? 지역이 십삼? 왜 이렇게 높아? 네, 안녕하세요. 아니, 뺏어온 놈들이 베니스, 아라곤, 부르군디, 부르군디 닌 왜? 아니, 프랑스 이 점 육삼은 뭐니? 프랑스 왜 지, 지 주노드에서 지가 돈을 못 버냐? 뭐 하는 거야 프랑스? 다 뺏기고 있어 프랑스 뭔데? 아, 이거 씨, 책임은 물 건너 갔네? 물 건너 갔고요 이미. 뭐야 저거? 미쳤나, 육십이라니. 베이징도 아니고 이씨. 일단 우리 지금 전쟁해보면은 좀 있으면 델리랑 한 판 붙어야 되고요. 벵갈하고 먼저 붙고 델리랑 붙어야 되고요. 그리고 벵갈 붙고 델리 붙고 그 다음에 말로아 붙고 팀으로 붙고 신나게 붙고 또 싸우고 터지고, 아니 뭐 안 터지고, 벵갈, 벵갈, 델리 순으로 붙고, 호리즘은 같이 벵갈 들어올 때 들어오죠? 들어오면 이제 동맹 관리 적당히 한 다음에 다음번에 또 동맹 파기하고 뭐 해서 다음번에 때릴 수 있게 각 잡아놓고, 그 다음에 말로아 쳐가지고 리턴 코어전. 촉수 먼저 뻗을까? 리턴 코어전 먼저 할까? 촉수를 뻗어야 되는데. 아, 팀으로 뻗으면 되겠다. 팀으로 이용해서 촉수 뻗고, 그 다음에 호리즘까지 진입. 그리고 이제 말로아까지 치고, 그 다음에 재팬. 얘 가능하면 동맹 맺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텐데.
일본은 클레임 나 좀 해놨니? 안 해놨네. 명분은 잘 만들어놨나? 벵갈 명분 있고요. 델리 명분 없고요. 명분 만들어야지 놈들아. 천칠백이십 년에 페르시아 땅 쪽까지 정리되는데 더블유씨 가능하냐고요? 그 유럽 다 정리하고 페르시아까지요? 그 프랑스로? 유럽 다 정리했으면 충분히 가능해요. 좀 촉수 뻗으시면서 빡세게 뛰시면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신대륙 같은 데까지 많이 정리돼 있고. 네, 안녕하세요. 유럽 먹으면서 신대륙 대, 대충 먹고 페르시아까지 가셨으면 충분히 가능해요. 촉수 뻗으시면서 쭉쭉 달리시면. 조화가 칠십일. 이 안정도가 삼일 때는 조화를 해도 일씩 떨어지니까 조화가. 다음 조화는 이걸, 잠깐, 이거 하면은 조언자 비용 감소, 이거 하면은 보병 전투력. 음, 동맹 뒤통수요? 얘는 뭐, 아니 얘, 아, 얘는 뭐 일단 냅둬요. 지금 얘 때리기에도 바쁘고 아직. 동남아 쪽은 일단 냅두고, 얘도 동맹을 맺어놓고 나중에 뒤통수를 때리면 좋을 텐데. 뭐야 이것들은. 오, 삼성? 오육일이? 좀 세다? 나도 세지만. 서로 육전이 많이 올랐나 보네. 지금 서로 육전 올랐나 보네. 뭐야, 포병이 없네 여기? 아, 여기 있구만. 내려오다 잡힐 것 같은데 조심해서 내려오고요. 왜 이렇게 삼성들이 많아? 빨리 땄네. 네, 안녕하세요. 정복하자 위치는. 왜 그러세요? 나한테 왜 그래요?
정책은 아직 켜진 게 없고, 어제 여왕님이 젊은 나이에 죽어가지고 지금 섭정 상태가 별로 안 좋죠. 여왕 능력치가 좋았는데 젊은 나이에 죽어가지고 서른 살인가에 죽어가지고. 네, 요동정벌을 하고 명나라를 예쁘게 만들고 있습니다. 요동정벌하니까 이제 더 이상 불편하지 않나요? 불편하지가 않군요. 시월 십오일. 일로와 임마. 걸렸어 임마. 그냥 빠르게 휴전각을 좀 봐볼까? 딱히 촉수를 뻗을 필요는 없겠고, 과학자는 넘기니까 그래도 오나라하고 같이 먹어야 돼. 영국 쪽은 정리 다 하면은 제노아 영국 해협, 네, 한국에 한 곳에 몰빵을 못해요. 베니스, 제노아, 영국 해협은 한 곳에 몰빵을 못합니다. 왜냐면은 그게 끝노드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더 이상 딴 데로 옮길래야 옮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좋은 거예요. 세 곳에서 다 먹어야 돼요. 한국 몰빵이 불가능해요. 아예. 잠깐, 요거 이거 아닌데? 아, 강탈이구나. 양도, 양도. 음. 여기까지. 아, 잠깐. 살짝 넘기는데? <laughs> 헤이, 불, 아이, 불편한데, 이거. 살짝 넘기네. 아이, 불편한데, 이거. 굉장히. 자, 하나 주자. 불편. 살짝 넘기는 거 굉장히 불편.
무의식적으로 강탈로 손이 갔다니 그거 잘못 누른 겁니다. 그렇게만 몰아가시지 마시죠. 아유, 아주 몰아가기가 몰아가시는구만. 음, 이건 또 뭐야? 얘하고 동맹 버릴까? 속국이 셋. 인성. 아이, 음, 뭐, 뭐, 뭔, 뭔 소리예요? 여러분의 기준 될 수가 없는 내, 내 인성인데 얼마나 너무 너무 착해가지고. 얘를 일단 이제 버리자. 이제 버리고 콜 가입 하나 안 하나 비슷해. 요건 이제 이쪽 가는 루트 여는 거니까 남겨두면 좋고. 오스만은 더 이상 공격적 확장이 많이 안 오르겠지? 오스만이가 날 라이벌을 찍을 수 없을 만큼 내가 세져야 되는데. 너무나도 강력해서 감히 오스만도 나를 넘보지 못할 정도로 세져야 하는데. 군대는 옮겨놓도록 하죠. 반, 반동분자들은 안 나올 것 같아요. 상태가 워낙 좋아서. 음... 아, 너 절로 가라. 아니다, 걸로 가라. 이렇게 한계치가 적지? 정글이구만.
아이, 맘루크 뭐냐 너. 아, 저거 저 민폐 저거. 합병하자. 과학장 시키자 일단 받고요. 어, 외교 기술은 그냥 계속, 외교 이념은 그냥 계속 갑니다. 기술은 언젠간 올릴 수 있을 거야. 그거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. 도와달라고? 영토 이입? 도와는 드리는데 이쪽 영토를 주겠다는 소린데 뭐 그래요. 뭐 나, 뭐 괜찮아 괜찮아. 나쁠 거 없지. 일단 뭐 내가 도와줄 선에서 도와주죠. 그럼 뭐 해안봉쇄라도 좀 해놓던지. 딱히 뭐 이 전쟁 하면서 다른 전쟁하기 힘든 것도 아니고 맘루크랑 휴전기간 있으면 나쁠 거 없죠. 그리고 내가 안 도와준다고 하더라도 오스만이 승리를 할 거니 휴전기간 생기는 건 나쁜 거 아니죠. 델리로 쪽으로 연대 하나 보내놓고, 내가 이쪽 동남아 지역 쪽에서 맘루크 땅을 좀 먹는다면 나쁠 거 없지. 자, 세계무역 이제 뜰 수 있는데 나는 거의 가망이 없고. 근데 요즘 맘루크랑 오스만이랑 그런 애들이 개척을 많이 오죠, 생각보다. 삼십삼, 사십육. 아, 사십육도 넘보기 힘들다. 육십만, 육십은 아니지만. 예, 항저우 쪽에서 얘 거를 뺏어가지고 요거를 싹 가져오면은 어떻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것도 시원치 않은 것 같아요. 항저우 쪽을 싹 가져오면 나, 어떻게 안 될까 했는데 그것도 별로 좋아 보이지 않고. 베이징에서 수집할까? 차라리 베이징 수집이 나아 보인다? 항저우보단 베이징 수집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아휴, 베이징으로 가봐라. 아직 개척 중인가 보네.
자, 델리 유전 기간이 다음 달에 끝나고 벵갈은 그 다음 달에 끝나고. 이신풀? 이주가 많이 생겼는데, 아이, 왕이, 왕이 아니야. 맞네. 자, 뭐 대충 색칠하고 벵갈 들어가고요. 목표 지역은 그냥 뭐 적당히 잡고. 오, 공성 사짤. 양핑과 장군 하나 남겨야 되는데? 여기 들어갈 장군 하나 필요한데? 어서와. <laughs> 오, 눈치 빨라. 자식 눈치 빨라. 델리 자식 눈치 빠른데? 바로 피할라 그러는 것 봐라. 장군 넣자마자. 눈치 좀 빠르다. 자, 대충 뭐 이쪽 색칠해 놓고요. 뭐 기여도는 얼마 안... 너 왜 이렇게 하는 일이 없니? 내가 기여도 뭔데 육십이? 내가 뭔데 육십 퍼센트야? 코어 박히는 거 언제 박히나요? 박히네 이제 곧 있으면. 이월 이십일일. 오케이. 자, 코어 쫙 박혀주고 정복하자. 아, 제발. <laughs> 제발. 저런데 말고. 자, 군사기술 좋으니까 올리고. 지금 올리면은 낭비고. 이거 뚫어봐. 이거 빨리 뚫어봐. 빨리 뚫어봐. 빨리 뚫어봐. 아, 나 정말 진짜 아저씨 <laughs> 나한테 왜 그래. 아, 정말 진짜 이씨. 빨리 뚫어 임마. 그래, 뚫으면 되잖아. 뚫으면 먹어. 이제부터 코어는 어쩔 수 없어요.
공이 년 칠월, 칠월. 시간 아직 조금 남았고. 이오일? 시틴 완 캠방. 켈라탄의 여왕은 아름다움과 자, 지혜로 유명한데 아랍의 혈통이고 참파 케라, 켈란탄 빠타니 왕족의 후손이라고 합니다. 시티완 캠방은 마류에서 큰 검을 들어온 여성 기수들의 군대를 이끄는 전사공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애완동물은 아랍 무역상에게 받은 아기 사슴인데 그녀는 금화에 그 동물을 새겼습니다. 젠방의 통치자인 공, 통치자의 공주인 뿌테리 사하동은 왜 이름이 그따구... 아, 아닙니다. 그녀의 어머니가 죽고 시틴 왕 캠방에게 입양되었는데 시틴 왕 캠방이 결혼하지 않았기 때문에 뿌테리 사하동이 아마 왕위를 계승할 겁니다. 뭐 말하는 게 말하는 게 무슨 뭐 그래요. 네, 사령관으로 받읍시다. 뭐 장군은 뭐 훨씬 더 좋은 장군 많고. 약간 읽기 평가하는 것 같은데. 반값 좋은 거 쓰고요. 결혼이나 해놓고. 육전 우리 이미 높지 않나? 이벤트로 많이 올렸어요. 그렇다고 육전을 내리긴 좀 그렇고. 어차피 세계무역은 포기한 거 뭐. 음... 병력은 이쪽으로 보내고 해군은 저쪽으로 보내서 해안봉쇄 좀 해가지고 승점 좀 뺏어 먹을게요. 병력은 호리즘으로. 가도 가면은 근데 소모성 피해 좀 큰일라나? 봐야 될 것 같고요. 너 들어갈 때 공성 사자에 들고 들어가라. 음, 얘 들고 들어가고. 왜 날 피하니? 날 피하지마. 내가 싫어? 실망이야. 어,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? 이리 와. 왜, 왜 날 피해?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니? 우리 사이에.
삼 점 영, 오 점 영. 아, 그래도 아, 오스만이 해놨다. 뚫어놨다. 많이 뚫어놔서 괜찮네요. 이것들은 이번엔 승점 좀 크게 쌓아야 되는데. 십칠 점. 자, 천육백이 년 몇 월이죠? 칠월이죠. 음, 장군 하나 죽었고요. 또 공성사? 장군 잘 뜨고요. 장군 좋고. 다음 프로도 열었고. 왜 나에게서 도망가는 거니? 어, 네가 뭔데 나에게서 도망을 가? 이리 와. 힘으로 일단 휴전기한이 끝나는데 지금 바로 들어가기 조금 애매하고요. 일단 여기 저거 저거 해군 좀 치우고. 아, 많이 아파. 신학자 죽었고요. 반값 좋은 거였나요? 그랬네. 오 년 남았네. 이것도 썼나? 이것도 썼네. 음... 난 재판관이라도 쓰죠. 의미는 없지만 반값이니까. 해군 치워라. 오이라트 안 온다네요. 좋구요. 아이, 검은색 깃발 떴어. 자, 배 소모성 피해 됐고요. 아우, 저 위엔 또 뭐야 저건.
음... 이게, 이게 개별로 빼가지고 동맹 좀 파괴해야 되는데. 차카타이, 벵갈, 예멘, 인원 별 상관없고. 예멘 동맹? 어? 예멘하고 내 동맹하고 끊어졌, 예멘 동맹 끊어졌네 나? 전쟁 났나? 그렇구만. 이슬람포비아인가요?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유니파이 더러운 것들이 하도 코어를 걸어대서 어그로는 미친듯이 잡아먹고. 코어도 때리고. 딱 백. 칠월 오일. 아, 코어박했는데 진짜 너무 오래 걸린다. 자, 일단은 칠월 오일까지 조금 아프겠고요. 이럴 때 불만도 좋은가를 써줘야 되는데 한 명이 안 보이냐. 빨리 도망쳐라 너네. 깨지겠다. 공사년에 말로아 전 이배는 아직 괜찮죠? 너도 이제 돌아와. 기여도는 저 정도면 됐어. 어차피 뭐 많은 땅 받을 것도 아니고 별로 기대도 안 하고 있고. 오스만이 만약에 주는 땅은 그거는 뭐 그 과학장 없는 땅이니까 상관없고. 내가 클레임 낫죠 어디다 해놨지? 여기 하나 해놨네. 저거 저거 하나 줄 것 같은데 느낌이. 그리고 호의 주겠지 뭐. 뭐 호의로 신뢰도나 쌓아놔야지. 코어 하나 박히고. 오나라야 저런 건 네가 알아서 좀 잡아라. 그냥 뜯어. 연피 한번 내려야 돼. 아이 저건 뭐야.
엥? 아, 신드구나. 아, 나 순간 말로한 줄 알았는데 신드가 말로한 줄 알았네. 자, 황제는 보헤미아? 저 빨간 손이? 아, 황제 왜 그래? 빨간 손이 뭐라고. 가톨릭이 이겼네요, 종교전쟁은. 이 폼드만 드글드글하게 퍼졌다. 뭐 엘리전 하나요, 얘네들? 아니, 뭐 엘리전에? 뭐야 이게. 자, 일단은 과학장은 잡혔고요. 음... 자, 휴전기간 길게 잡고 끝냅니다. 뭐 얼마나 더 싸우실라고, 오스만씨는? 어그로가 끌린다. 오스만이 라이벌이 많다면은 나를 굳이 라이벌 찍을 이유가 없으니 뭐 괜찮을 텐데. 이제 곧 있으면은 말루아랑 붙어야 되고요. 공사 년.